안녕하세요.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SC 삼공일 대표원장 신동진입니다. 제가 그동안 보여드린 줄기세포 가슴 성형 사례 중 보형물 제거 후 재수술 하신 분도 있고 마른 체형인 분도 있었지만 상체 비만인데 유독 가슴만 작으신 분의 사례는 보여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체형을 가지신 분들은 지방 흡입을 통해 상체 라인도 정리되고 이식을 통해 가슴은 풍만해지니 수술 결과가 좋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상체 비만이 있으나 가슴은 빈약하신 분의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수술 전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사진만 봐도 상체에 어느 정도 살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분은 복부뿐만 아니라 팔뚝에 있는 지방까지 흡입하여 가슴에 주입을 했습니다. 수술 전 가슴 둘레는 팔십칠 센티미터였고 가슴 사이즈는 A컵으로 상체 다른 곳에 비해 빈약한 가슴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수술 후에 사이즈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수술 후 일 개월 차 때 촬영한 사진인데요. 팔뚝과 복부에서 지방을 흡입하였고 가슴에 지방과 함께 줄기세포를 주입하였습니다. 주입량은 왼쪽에는 이백칠십 씨씨 정도가 들어갔고 오른쪽에는 이백육십 씨씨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가슴 둘레는 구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늘어났으며 가슴 사이즈는 C컵으로 두 컵 정도 사이즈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체지방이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마른 체형이신 분들보다 지방을 좀 더 많이 뽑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삼 개월 차 때 사진입니다. 일 개월 차보다는 부기도 빠지고 라인도 정리가 된 모습이죠. 생착이 마무리되는 시기는 수술 후 삼 개월이기 때문에 수술 후 삼 개월간 사후 관리를 열심히 하신다면 비교적 높은 생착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분도 사후 관리를 열심히 하셔서 내원하실 때마다 좋은 생착률을 유지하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착이 완전히 된 육 개월 차 사진입니다. 아, 육 개월 차 최종 생착률은 팔십팔 퍼센트로 비교적 높게 나왔습니다. 가슴 사이즈도 여전히 C컵을 유지하고 있고요. 수술했다는 사실을 잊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이물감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팔뚝과 복부 라인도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가슴은 커졌으니 일석이조라며 행복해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팔뚝과 복부에는 지방이 많은 편이나 가슴은 빈약하신 분의 수술 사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가슴을 제외하고 상체에 살이 많으신 분들은 몸매 라인도 정리하고 가슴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분처럼 상체 비만인데 작은 가슴이 컴플렉스이신 분이라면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